네, 내구팜입니다. 방금 인트로에서 보셨다시피 이 휠에 포인트를 주기 위해서 블랙 PPF 필름을 시공을 해봤는데요. 준비물부터 한 개씩 간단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택배를 받으시면 이렇게 필름과 우레탄 스키지가 제공이 될 거고요. 이 레이 십오 인치 휠 같은 경우는 사 플러스 일 구성으로 한 개가 손상이 되어도 한 개를 실패하셔도 한 번 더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도 제공이 되고요. 자, 이런 분무기에 물 가득 담아서 퐁퐁물 또는 샴푸 같은 거 한 번만 짜주시면 되고, 그리고 수건 한 장 이렇게만 있으면은 간단하게 바꿀 수 있습니다. 부착하는 거 바로 보여드릴게요. 자, 휠은 부착 전에 깨끗이 세척을 해야 되겠죠. 마지막 부착 전에 이물질을 한 번 더 걷어줍니다. 자, 동봉된 우레탄 스키지로 이렇게 위에서 밑으로 쓸듯이 마지막 먼지를 제거해주고 부착 전에 흥건하게 뿌려주시고, 자, 필름을 들어서 한 개를 뜯어주신 다음에 여기 점착면에도 흥건히 뿌려주시고요. 부착면의 정중앙에 위치하도록 이렇게 올려줍니다. 자, 해당 필름은 음각 강조형 블랙 피피에프이기 때문에 최대한 가운데에 맞추도록, 가운데에 위치하도록 이렇게 자리를 잡아주세요. 자, 테두리가 이렇게 일정하게 남게 하는 게 포인트고요. 일단 일 차 부착이 되는 겁니다. 첫 번째 일 차 고정 후에 두 번째부터 넘어갈 건데, 두 번째부터는 청소는 생략하고 부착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퐁퐁물 흥건하게 뿌려주시고 이면지에서 필름을 뜯어주시고요. 필름에도 흥건하게, 다시 부착면 흥건하게. 이게 만약에 움직이지 않는다면은 퐁퐁물의 희석률이 조금 떨어지는 거라서 퐁퐁물 조금만 더 태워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마지막 여섯 번째까지 일 차 고정 먼저 해보겠습니다. 자, 휠에 이런 패턴이 휠마다 다 틀려요. 여섯 개인데 여섯 개마다 다 틀리고 앞뒤도, 앞뒤 휠도 이게 다 틀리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가운데 위치하는 게 제일 핵심 포인트고, 이렇게 하시면은 다 부착 후에 보시면 음각이 아주 살아있어서 좀 색다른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을 겁니다. 여섯 번째 일 차 고정한 거고, 맨 처음에 하신 거잖아요. 이걸 손으로 만졌을 때 우리가 이 우레탄 미니 스키즈로 안 밀었는데도 불구하고 움직이잖아요. 어느 정도 경화가 된 상태거든요. 확실한 고정을 위해서 마지막으로 이 스키즈로 물기를 싹 빼주면은 이게 완벽하게 달라붙습니다. 자, 이 피피에프는 랩핑지와 다르게 자, 도장과 같은 이런 깨끗한 광도와 그리고 보호력도 매우 좋아요.
그리고 내구성도 wrapping지에 비해서 훨씬 더 우수할 겁니다. 이런 식으로 고정을 하면은 네, 이탈 없이 이용하실 수 있게 딱 달라붙게 되고요. 나머지도 쭉 부착 먼저 해보겠습니다. 자, 마지막 것까지 다 붙였으면은 자, 걸레로 휠을 닦아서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습식으로 시공을 하기 때문에 지금 부착 후에 바로 다 백 퍼센트 붙진 않습니다. 그래서 일 차적으로 확인을 해주셔야 되고, 떠 있는 부분이 보인다 그러시면은 손으로 이렇게 딱 눌러주시건 아니면 우레탄 스퀴즈로 떠 있는 부분을 눌러주시건 그렇게 마무리 하시면 되고, 중간중간에 물자국 같은 경우는 시간 지나면은 금방 달라붙을 겁니다. 그래도 너무 찝찝하시면은 이렇게 우레탄 스퀴즈로 이렇게 마무리 해주시면은 조금 더 경화가 빠르겠죠. 자, 가운데 이렇게 안착되어 있기 때문에 어, 일반 주행 시에 떨어질 염려는 전혀 없을 거예요. 다만 세차는 이, 삼 일 후에 해주시는 게 좋을 듯 하고요. 느낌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휠 네 개 모두 동일한 작업을 해주시면은 포인트가 생기는 멋진 레이 휠로 바뀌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